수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을 밑에 깔고 할 거예요. 그래서 뭔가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만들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이건 제가 지금 완성작이 없어서 지금 만드는 거고요. 이거 제 출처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준비물 섞을 통, 섞을 거, 섞을 거. 에이 진짜. 액체까지 다 꺼내야 돼요. 물풀도 써야 되고. 네, 섞을 거. 섞을 것은 여기다 놔둘게요. 섞을 통, 섞을 것, 물풀. 물풀. 저는 이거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저는 일단 이거 먼저 쓰고 이거 쓸 거예요. 물풀, 그 다음에 소다 이렇게 있으면 되고요. 아, 그리고 물은 기본 준비물. 네, 그러면 잠시만 준비물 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섞을 통에다가, 잠시만요. 섞을 통이 약간 더러워요. 섞을 통에다가 잠시만요. 물 좀 담을게요. 네, 물을 자기 하고 싶은 양만큼 넣어줍니다. 이건 출처는 제 출처고요. 아, 그리고 아이클레이도 필요해요. 잠시만요. 좀 멈출게요. 네, 녹여야 하기 때문에 아이클레이 조금만 넣을게요. 물도 조금만 했어요. 잠시만요. 앞으로 조금 갈게요. 판하고 같이. 색깔을 우려준다는 그런 생각으로 물을 우려줍니다. 제가 진짜로 아이폰만 있으면 완전, 완전 다 있는 건데 준비물 아이폰이 없어요. 어떡해.
이게 지금 아이클레이를 녹여야 하는데 지금 녹일 시간이 없어요. 네, 그럼 다 녹이고 올게요. 잠시만요. 이걸 이렇게 밀착시켜서 옆으로 옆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말고 칼로 할래요. 네. 제가 지금 안 멈췄잖아요. 일부러 안 멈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겨우셔도 이렇게 하는 방법을 많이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이거 색깔이 약간 우려졌어요. 보시면 색깔이 우려졌어요. 우려졌어. 아, 그리고요. 그리고 고체 형광펜도 필요해요. 네, 전 여기에 고체 형광펜도 넣어줄게요. 색깔이 섞이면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일단 책상에 안 묻어요. 이거 흘려도. 판에 묻지. 판 이거는 그거예요. 찰흙판. 네, 쓸 게 없어서 찰흙판을 넣었어요. 이제부터 액괴 만들 때 판 놓고 만들 거거든요. 그럼 이거를 다 녹여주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네, 손으로 꾹꾹 눌러 눌러 눌러. 제가 자꾸 자꾸 내복 입고 하는 저 정말로 죄송하고요. 제가 내복을 입으면 제 집에서라 가지고 내복을 입거든요, 제가. 그래서 막 여러분들 <laughs> 막 안 좋은 점 있을까봐 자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근데 이제 색깔이 검게 됐네요. 약간 색깔이 이렇게 됐어요. 뭔가 완전 진하게 초록색 그거 넣어가지고 그래요.
그치, 형광펜 없어요, 별로. 그런데 쓸 수는 있어요. 네, 이 정도 하고 손을 닦아줍니다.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 네, 녹이는데 시간이 별로 안 걸렸네요. 이제 거의 다 녹여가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안 걸리네요. 제가 지금 팔찌 껴가지고 제가 불교를 믿어요. 불교 믿어서 불교 팔찌. 예언이님도 알아요. 예언이님은 기독교. 같은 친구인데 종교가 달라요. 뭐 완전 당연히 그렇죠 뭐. 전 그런 거에 서운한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구독자 많이 많이 구독자 자기 거 볼 수 있는 사람 있잖아요. 자기 거 어떻게 봐요? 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제가 보고 싶은데 보는 방법을 몰라서 못 보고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네. 네, 됐어요. 네, 이 정도 빻아주고요. 여기다가 물풀을 넣어줍니다. 호호호호호. 이거를 잠시만요. 휴지 없나? 네. 물풀 낼 때 휴지가 필요해요. 저는 물풀이 더러워요. 왜냐면 물풀이 더럽거든요. 제가 물풀 쓸 때가 이렇게 뚜껑이 열어서 써가지고 좀 더러워요, 물풀이. 제가 물풀 거의 다, 어머나, 이거 거의 다 써가지고 조금밖에 없어요. 나오고 있는 건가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이건 다 썼고요. 물풀 한 개 남았어요, 이제. 아, 진짜 또 사야 돼요. 약간 이상한 소리처럼 나오네요. 네, 이제 이거 거의 다 써가서 뚜껑을 제가 여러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뭉쳐요. 약간 보시면 물풀 조금밖에 안 넣었잖아요. 근데 뭉쳐서 막 늘어날라 그래요. 이건 나중에 알아서 하고 새 거 뜯을게요. 새 거를 나중에 제가 알아서 할 거예요. 이거. 캬캬캬. 그리고 새 거를 이제 물풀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잘 섞으면 이렇게 늘어나요. 많이 막 뭉칠라 그래요. 근데 이 정도 하려면 뭉칠 줄 알았는데 안 뭉치더라고요. 이게 안 뭉쳐요. 그래가지고 제가 소다를 넣었어요. 안 뭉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제가 딱. 근데 딱 그런 거예요, 제가 지금 만들 때. 그래서 소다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제 출처입니다. 100% 아무도 안 벗습니다. 아무것도. 어떤 분이 이거 방법 똑같이도 안 올렸어요. 앞에 부분만 약간 똑같은데 그분 목공풀도 넣으셨어요. 저는 목공풀 이거 안 들어가요. 다른 사람이 그렇게 올렸었거든요. 이거는 제가 생각을 해보고 유튜브에 찾아보고 뭐 생각이 안 나면 유튜브에 제가 올릴 거를 찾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지금 11분이라서 좀 빨리 섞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그냥 나왔더니 기포가 생겼어요. 빨리 섞고 올 건데 <laughs> 섞으려고 그러는데 기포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엄마한테 뭐 먹고 왔어요. <laughs> 라면. 네, 섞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다 섞어줬어요. 그리고 액괴도 아까 전에 준비물 소개해서 안 했는데 자꾸자꾸 까먹어요. 이렇게 <laughs> 준비물 소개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 떼져요. 떼지는데 제가 여기서 아, 액괴 아니네. 죄송해요. 제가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네, 이렇게 다 떼져요. 이제 다 이렇게 떼지는데 자꾸자꾸 네, 됐어요. 손에는 조금 묻어요. 네. 오늘 되게 좋은 액괴를 발명했네요. 제가 그냥 영상 찍으면서 발명한 거예요. 이거 이름 보랏빛 액괴라고 지을게요. 보랏빛 액괴. 제가요, 최대한 15분 안 되게 찍으려고 그러는데 제가 자꾸 자꾸 영상을 길게 찍으니까 여러분들 지겨우실까봐, 지겨우면 앞으로 가게 하세요. 제가 너무 썩기만 하니까 지겨울 수가 있어요. 뭐 액괴 썩기가 재밌는데, <laughs> 액괴 썩기인데 재밌는데, 이거 초보자분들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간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소다도 거의 집에 다 있고 얼마 전에 소다가 생겼어요. 정말로 이게 잘 흘러요. 잠시만요. 이게 네, 이렇게 됐잖아요. 이거를 뭉쳐볼게요. 이걸 여기서 떼면서 뭉쳐볼게요. 지금 감상타임이고요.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되죠. 이걸 보고 가셔야 돼요. 네, 이렇게 뭉칠게요. 숫자 그림 그린 것 같아요. 물감 쏘는 거. 잠시만요. 좀 뭉쳐볼게요. 저는 배속 그런 거 못해요. 절대. 진짜로 못하는데 배속 같은 거. 막 목소리도 변조하고 싶어요, 저. 근데 할 줄 몰라서. 여러분들 아시면 좀 적어주세요. 댓글로. 댓글 달아주세요. 이거 뭉쳤거든요. 잠시만요. 감상 타임이에요. 지금. 뭉쳤잖아요. 자, 이렇게 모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진짜 잘 어울죠? 완전 녹아버린 떡국떡 액괴 같아요. 떡국떡. 그분 거 같아요. 뭐지? 녹아버린 떡국떡. 저는 근데 이거 달라요, 방법이. 그분은 목공풀이 들어갔더라고요. 저는 안 들어갔어요. 여기서 끝이에요. 이래도 녹아버린 것 같은데. 휴, 잘 늘어나죠? 완전 몇 초 만에 늘어나요. 완전, 완전 좋죠. 제가 이걸 완전 완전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정말 죄송해요. 지금 15분 넘었어요. 그럼 수인이 이만 안녕.